아니, 오케이. 야, 다시 한번. 야, 저 왼, 이쪽으로 가. Balanced Landing. 자, 아니, 콜드윈드로 떠나볼게요. Let's go. 자, 이 주위에 있어야 되겠다. 여기 이 갈고리 Balanced Landing 쓰려면. 자, 자, 매그 맞았고. 야, 어서와, 어서와, 어서 와줄래? 잡아줄래? 야, 매그야, 버텨줘. 한 개 돌릴 동안은. 하나 돌릴 때까지는 버텨줘야 돼. 야, 이거 클로덴 모렐 가서 살려줘야 해. 미치겠다, 미치겠어. 자, Balanced Landing 갑니다. 아, 나 추격 추격이 끊겼어요. 젠장. 픽픽 쓰러지네. 픽픽 쓰러져. 너네 둘이 마무리해. 내가 살리러 갈게. 아니, 내가 돌리러 갈게. 너네가 살려. 분담하자, 분담하자. 얘들아, 분담하자, 분담하자. Balanced Landing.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왜 이래요? 아니, 나, 아니, 나 높은 곳에서 떨어졌는데요? 아니, 오케이. 야, 다시 한번. 야, 저 왼, 이쪽으로 가. Balanced Landing. 자, 아니, 아, 발동을 안 해요. 아, 망할 게임. 아, 망할 게임. 아, 아 그래? 아, 근데 아카이브가 언덕에서 안 깨진 거 알겠는데 써지긴 했어야지. 아카이브는 둘째치고 Balanced가 발동을 안 하는 게 두 번이나. 아, 이거 내가 개 못한 건가? 아, 해주세요. 아, 진짜 나 너무 억울했음 지금 거. 아, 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어디로 가야 Balanced가 성공합니까? 자, 아까 여기로 갔는데 스무스하게 미끄러졌고, 그래서 일로 갔더니 스무스하게 미끄러졌잖아. 이렇게 얍. 아, 되네. 이거 돼. 가운데였네 정답은. 아, 망할 게 안 되는 거 두 곳만 쏙쏙 가가지고 그냥 거기서 추격을 당해버렸네. 어떻게 안 되는 곳만 골라가지고 그렇게 쓱 하고 미끄럼틀을 타냐고. 아, 킹 받네. 아, 킹 파트라슈. 일로와, 들어와. 자, 봤지? 가운데, 가운데. 자, let's go. 뿌용 뿅 송. 아, 망할 게 아까보다 더 빨리 죽네 이거. 아, 이거 Balanced 안 썼을 때보다 더 빨리 죽네 이거. 쓰니까. 아니, 왜 쓰니까 더 빨리 죽냐고. 꼭 한번 써보고 싶었습니다. 하나라도 돌리자.
아, 그 여기서 쓰면 되겠지? 아, 아! 아니 이 밸런스가 써졌어요. 아, 잘못 떨어져서. 아니. 예측했고 요렇게 심리전 걸어주면서 반대편으로 도망가주고 쌉. 안 맞죠? 이쪽으로 안 봐도 어디로 온지 알 수 있다. 요렇게 팡, 팡. 자식이 말이야. 제, 제대로 해, 나? 나 어그로 제대로 끈다, 진짜. 때려봐. 넘는 척. 심리전. 넘어! 넘어! 안 맞고 절로 뺄게요. 별것도 아닌 게. 발정이 하나 돌았다. 탄생의 목적 없어도 너 정도는 막아 임마. 안 되죠. 나 열받았어. 자식이 말이야. 구석 가서 죽을게요. 내 역할은 다 했다. 여기서 이렇게 Good. 별것도 아닌 게. 아, 진작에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그로를 너무 못했다. 그 전에 밥을 붙었고 Good. 왜 붙었지? 자, 재밌었습니다.